직펌과 연화펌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요새 유튜브에서 직펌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연화펌이 많이 힘들잖아요. 연화펌이 힘들다 보니까 직펌이 나온 거잖아요. 실은 원래 직펌이 더 힘든 거예요. 직펌이 뭐예요? 모발을 손상 많이 시킨다는 거예요. 이 진정한 열펌은 어디에 있다? 연화펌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직펌하고 연화펌은 다 열펌 속하잖아요. 펌을 할 때 펌은 어떻게 형성됐어요? 우리가 펌제를 발라서 이 환원제들이 모발 속 이제로 침투해서 우리가 모발 속에 있는 시틴 결합을 절단해서 만들고자 하는 이제 디자인하려고 하는 형태를 만들고, 다시 그 절단된 그 시틴을 다시 연결해 주는 게 이게 펌의 원리잖아요. 기본 원리. 연화펌은 뭐 일단은 환원제를 발라서 환원제를 침투해서 우리가 필요한 시틴을 절단하고 다시 샴푸를 해서 그 약제를 깨끗이 씻어내고 다시 뭐 열로 다시 그 형태를 만드는 거잖아요. 형태를 만들고 나서 우리가 다시 산화제를 이용해서 고정해서 절단된 시틴을 다시 재결합시켜서 우리 펌이 완성되는 거잖아요. 직펌은 어떻게 이제 그 펌이 형성되는 거예요? 일단은 환원제를 발라놓고 뭐예요? 우리가 winding 하잖아요. winding 하고 나서 이때가 직펌은 뭐예요? 바로 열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바로 열이 들어간다는 건 뭐 이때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환원제가 모발에 막 발려 있는데 이때가 열이 들어가면 뭐예요? 이 환원제하고 알카리가 막 이제 뭉치면서 이 열로 인해서 격렬한 어떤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반응들을 어디부터 먼저 일어나요? 일단은 우리가 환원제를 발랐잖아요. 펌제를 발랐을 때 어디에 이제 주로 제일 많은 거예요? 당연히 우리 모발 큐티클이 제일 많은 거잖아요. 얘네들은 이제 금방 발랐으니까 아직 이제 큐티클이 묻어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 묻어 있는 이제 큐티클에서 이 펌제가 자 이제 남아 있는 상태에서 열을 가했을 때 이 알카리하고 환원제가 막 이제 열로 인해서 격렬한 반응을 일으키면서 어디부터 이제 모발이 손상되는 겁니까? 바로 큐티클부터 손상되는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 제일 이제 안 좋은 극극 손상 모드는 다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큐티클이 없어요. 큐티클 손상이 제일 큰 손상이에요. 모발에서 제일 이제 보호막이 제일 단단한 부분이 큐티클. 큐티클이 없어지면요, 이 모발이 진짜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이 안에 있는 모든 영양 성분들 다 빠져나가고 수분도 이제 간직할 수 없고 그냥 다 날아가는 상태잖아요. 무방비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뭐예요? 우리가 추운 겨울에 뭐예요? 사람이 집도 없어요. 근데 보호도 안 되니까 너무 추워. 제일 극단으로 가는 극극 손상은 뭐예요? 큐티클이 다 없어진 상태예요. 근데 직펌이라는 게 원리는 뭐예요? 환원제가 있고 알카리가 있는 상태에서 열을 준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제일 많이 이제 환원제가 막 움직이고 알카리가 움직이는데 어디예요? 여기 큐티클이에요. 큐티클을 막 움직이다 보면 얘네들 뭐예요? 큐티클이 막 망가지기 시작하는, 왜 망가지냐? 이 환원제 역할은 뭐예요? 시틴 결합을 절단하는 거잖아요. 이게 큐티클도 이제 시틴이 있어요. 그러면 이 열로 인해서 얘네들 막 절단되면서 뭐 이제 이게 자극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펌이 이제 하다 보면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결감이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이게 큐티클이 너무 많이 망가졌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진짜 이제 이 열펌을 인해서 우리가 이제 모발을 좀 이제 오래 가게끔 하겠다 그러면 이게 큐티클이 너무 많이 상하게 되는 거예요. 직펌이라는 건요, 진짜 모발에 이제 데미지를 너무 많이 주고 결감도 별로 안 좋고 뭐예요, 너무 센 펌이에요. 여기서 실은 이제 이 진짜 열펌을 하려면요, 이 온도가 중요한데 어떤 열펌은 막 이제 200도씨 줘야 되고 100몇 도 주는 이제 그런 열펌도 많더라고요. 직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진짜 직펌을 하려면요, 60도 이하로 해야 되는 거예요. 60도 이하. 그러면 여기서 제일 좋은 온도는 40도예요. 40도에서 직펌 하는 게 제일 안전해요. 근데 그래도 이게 모발 이제 묻혀 있는 상태에서 열을 주니까 얘네들 막 이제 큐티클 부글부글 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펌을 하려면 이 환원제들이 이 cortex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이 들어가는 시간에 뭐 얘네들 막 큐티클을 손상시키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펌을 하려고 다 들어왔는데 그러면 이 큐티클 손상 시간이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직펌이 뭐예요? 모발을 많이 손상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연화펌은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필요한 뭐예요? C10 절단하고 약을 발랐잖아요. 가열 안 해요? 발랐을 때 우리 이제 환원제는 천천히 느긋하게 들어가잖아요. 그 모발 타고 이제 우리가 필요한 cortex까지 들어가서 C10 결합을 절단하고, 이때 우리가 연화 테스트 보고 이제 지금은 이제 적당한 시기다 했을 때 뭐예요? 우리는 샴푸를 하잖아요. 샴푸를 해서 큐티클에 묻어 있는 약재를 깨끗이 씻어내고 뭐예요? 그 다음에 와서 우리가 열펌 시술하는 거잖아요. 그럼 열펌 시술할 때 우리가 그 적절한 온도로 인해서 우리가 컬을 만들어내고 모든 이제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런 이제 열펌을 잘 하시면 어떻게 연화펌을 잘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결감도 좋고 우리가 원하는 컬이 형성되고, 그리고 시간도 뭐 유지력이 길어지고, 그렇죠. 이제 일반 펌보다 이제 훨씬 결감도 좋고 유지력이 길잖아요. 연화펌의 장점이 뭐예요? 결감, 그리고 유지력, 그리고 있잖아요. 컬이, 모발이 이제 그 손상돼서 힘이 없었을 때도 열펌을 했을 때 뭐예요? 그 힘이 생겨서 수소 결합에 인해서 당겨지면서 컬이 형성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손상된 모발을 일반 펌을 했을 때 힘이 없어져요. 힘이 없어서 이게 처지잖아요. 근데 열펌은 아니죠. 열펌은 뭐 이제 암만 손상돼도 뭐예요? 내가 이제 샴푸하고 나서 이제 트리트먼트에서 마찰력만 줄이면 살짝 뭐예요? 모발만 탁 이제 이렇게 살짝 얹어주면 뭐예요? 지 혼자 마르면서 그 열펌이 했던 그 웨이브가 나오잖아요. 이게 열펌 장점이잖아요. 그리고 열펌은 결 개선도 되고 이제 컬도 이쁘고 크게 할 수도 있고. 일반 펌 같은 경우는 컬을 이제 너무 이제 크게 할 수 없잖아요. 왜냐면 힘이 그렇게 없어요. 이제 젖었을 때는 힘이 괜찮은데 마르면서 쭉 처지잖아요. 이게 일반 펌 단점이에요. 근데 열펌의 장점은 뭐예요? 우리가 젖었을 때는 컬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마르면서 얘가 컬이 형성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평상시 생활할 때 어때요? 두 가지 형태인데 머리가 말라 있는 상태에서 계속 이제 활동하죠. 사람 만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열펌이 이때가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뭐 모발을 항상 젖은 상태에서 바깥에 나가서 막 손님을 만난다 그러면 일반 펌이 유리하겠죠. 왜냐면 모발은 계속 항상 촉촉한 때 있어야 되니까.
이게 이제 촉촉할 때 일반 펌이 뭐예요? 컬이 강하고 말랐을 때 얘네들이 뭐 컬이 느슨하게 늘어진다. 열펌은 뭐예요? 샴푸를 했을 때 이제 물이 있을 때는 얘네들은 뭐예요? 늘어지지만 이제 머리가 건조했을 때 뭐예요? 컬이 탄력 있게 올라간다. 그리고 이제 결에 봤을 때, 결감 봤을 때도 뭐예요? 훨씬 열펌이 깨끗하고 이제 결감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열펌이 장점이고, 그리고 우리가 열펌 하려고 하는 이유고, 그리고 열펌이 어려운 점도 여기 있어요. 왜냐면 열펌이라는 거는 뭐 있어요? 환원도 봐야 되고, 이제 우리가 디자인할 때 열도 알아야 되고, 그러면 여기서 또 이제 수분 조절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연화를 하려면 뭐예요? 이제 전처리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리고 후처리도 뭐 해야 되냐, 이 모든 공정이 다 이제 정확하게 들어가려면 이제 연화펌이 힘든 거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지금 이제 연화펌이 힘들고 하니까 직펌이 나온 거잖아요. 직펌이 지금 이제 막 광고하고 선전하는 거 보면요, 아, 열펌보다 손상이 없고 뭐 더 좋고 뭐 이제 이런 이제 탈색 모발도 막 열펌 직펌을 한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은 진짜 펌의 달인 되려면요, 연화펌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직펌하고 연화펌 봤을 때는요, 이 두 가지 종류 비교했을 때는 손상이 제일 최소화할 게 뭐예요? 누구예요? 손상이 제일 안 가는 펌이 당연히 연화펌이고요. 손상이 많이 가는 쪽은 직펌이에요. 직펌은요, 여기서 이제 금방 얘기했듯이 뭐예요? 환원제가 있는 상태에서 열을 가하니까 더 많이 손상된다. 이 원인은 뭐예요? 이 환원제가 큐티클에 묻어 있잖아요. 그럼 열을 가했을 때 얘네들 폭죽처럼 막 이제 막 팡팡팡 이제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게 막 터지면서 이제 큐티클이 이제 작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이제 그 펌을 하려면 환원제가 모발 큐티 속으로 들어가야 하잖아요. 들어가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시간도 버텨야 되는데 이 들어가는 시간에도 뭐 큐티클은 계속 손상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누적적으로 이제 큐티클이 많이 손상되다 보니까 우리 직펌이라는 이런 시술을 했을 때 모발의 결감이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시술을 계속 했을 때는 모발이 계속 크게 데미지를 입으면서 극손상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펌을 제대로 하려면 이제 연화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직펌 하려면요, 제대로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얘기한 것처럼 제일 좋은 온도는요, 40도예요. 40도. 40도가 이제 딱 단백질이 따뜻하고, 뭐 우리가 목욕탕 가면 이제 열탕 있잖아요. 40도잖아요. 거기 들어가시면요, 좀 따끈따끈한데 편안해요. 아직 단백질이 막 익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환원제도요, 이 구간에서 막 움직이지만 그렇게 격렬하게 움직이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막 이제 움직이면서 이제 그 모발 속에 침투도 빨라지는 이제 그 온도가 40도예요. 직펌이라는 거는요, 온도가 이제 설정되어 있어요. 60도 이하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보면요, 다 60도 이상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60도 이상을 하다 보면요, 모발이 견디지 못하고 손상 가는 거예요. 직펌이라는 거는 어디에 어떤 상황에 사용해야 되냐. 일반 펌으로 막 펌이 안 나오는 모발 있잖아요. 일반 펌으로 했는데 펌이 안 나와. 그러면 직펌 이제 할 수 있어요. 이 직펌을 이제 우리가 이제 40도로 해서 펌제를 발라 있는 상태에서 winding하고 열까지 가했을 때 얘네들이 뭐예요? 이제 그 환원력이 강해서 안 나왔던 머리, 즉 강한 머리들 펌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직펌은요, 일반 펌하고 비슷한 결과가 나와요. 이게 뭐냐면 젖었을 때는 컬이 탱글한데 마르면 뭐예요? 얘네들이 다시 처지는 현상. 근데 연화펌은 아니죠. 연화펌은 모든 이제 시술에 다 가능해요. 펌이 잘 안 나온 모발도 할 수 있고 잘 나오는 모발도 할 수 있는 게 연화펌. 그리고 연화펌 또 장점은 뭐예요? 결도 좋고 유지력도 좋고 이쁘고. 꼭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직펌하고 연화펌이 어떤 차이 있냐? 이제 연화펌은 이제 모발을 이제 손상 안 시킨다. 직펌은 열을 안 지켰을 때 많이 손상시킨다. 예, 직펌에 이제 사용해야 될 모발은 뭐예요? 펌이 잘 안 나온 모발에 사용한다. 얘네들은 이제 온도를 지켜야 된다. 60도 이하를 해야 된다. 그럼 연화펌은 뭐예요? 모든 모발에 가능하다. 안 나오는 모발이든 극손상 모발이든 모든 모발에 가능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열펌 했을 때 우리 결계산도 할 수 있고 이제 손상된 머리에 큰 웨이브도 걸어줄 수 있는 게 이게 연화펌이에요. 그래서 연화펌이라는 게 진짜 좋은 거예요. 근데 연화펌을 잘못 사용하면 어떻게 해요? 모발에 큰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연화펌이 어떻고 이제 어떤 이제 식으로 이제 어떤 방식으로 이제 펌을 하고, 이게 직펌은 어떤 방식으로 펌을 한다. 그러면 이제 직펌이라는 거는 어디에서 어떻게 지켜야 된다. 직펌 같은 경우는 어디에 적합하다. 이거를 좀 아시고 시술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탈색 모발도 직펌을 한다. 뭐 이것도 직펌한다. 이제 직펌, 직매직도 있다. 이런 거 다 위험한 거예요. 왜냐면 그 모발 상태에서 이게 이제 막 이제 알카리도 막 이제 묻혀 있고 환원제도 묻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100도 넘게 막 이제 매직기로 땡기고 뭐 이제 직 뿌리펌 막 이제 아이롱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직펌 막 이제 로드로 감아서 100도 넘게 놓고 이런 것들은요, 이 모발에 엄청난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 큐티클에 데미지를 주지만 여기서 이제 온도가 넘어갔을 때는 60도 넘어갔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란티오닌 결합. 이게 손상시키는 결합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 결합이 생겨나면요, 지워지지가 않아요. 모발이 이제 끊어지면 이제 지워지겠지, 우리 펌제로 이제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펌제로 해결할 수 없는 결합이 생겼으니까 모발이 손상된 거예요. 그리고 이 모발에 없었던 결합이 생겼으니까 손상된 거예요. 란티오닌 결합이 생성돼서 우리가 펌을 못하는 게 제일 큰 손해예요.
우리는 펌을 가지고 뭐예요? 시스템 결합 절단했다가 펌을 해주고 이쁘게 해줬다가 다시 결합해주고 모양을 이제 고정하고, 그 다음 또 다시 펌을 했다가 또 이제 절단했다가 또 이제 뭐 결합해주고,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언제 절단했다가 다시 이어주고, 이어줬다가 절단했다가, 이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란티오는 결합은 뭐예요? 일단은 이게 딱 생겼으면요, 이 펌제로 우리는 어떻게 미용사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이제 기술로요 해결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뭐 우리한테 큰 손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펌을 하면요, 진짜 큐티클도 작살나고요, 이게 안에, 이 안에 모발 속에 란티오는 결합도 어마어마하게 이제 생성하는 겁니다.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 있잖아요, 곱슬 매직 하는데 약이 있는 상태에서 뭐요, 매직기로 100도로 막 당기는 거, 이런 이제 무모한 짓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렇게 하시면요, 이 모발이 이제 당장은 매직이 펴질지 모르지만 그 안에 있는 있잖아요, 이상한 결합도 생기고 우리 큐티클에도 뭐야, 큰 손상을 일으킵니다. 이런 무모한 이제 이런 시술 안 해도 충분히 좋은 결과 낼 수 있는데, 여기서 왜 그 이제 100도, 100도 이상 그 참 이제 그 있잖아요, 그런 매직기 이제 고온으로 막 지지는 겁니까? 지질 필요가 아예 없어요. 그냥 시간을 좀 투자하더라도 우리 이제 안전하게 약으로 환원을 보는 게 제일 안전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약 있는 상태에서 다시 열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위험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특히 연화펌 같은 경우는 이제 약이 알카리 도가 세요. 그리고 이제 환원 양도 세고, 그럼 이 센 이제 다 모든 강한 데에서 우리가 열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그 있잖아요, 화학 반응이 일어날 거잖아요. 그래서 모발에 큰 무리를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막 어거지로 막 이제 그렇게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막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첫째, 란티오닌 결합. 둘째, 뭐요? 큐티클이 망가진다. 근데 일시적으로 내가 어떻게 이제 뭐 괜찮게 나왔는지 이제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때는 이 고객님이 다시 와서 뭐 이제 펌을 하겠다, 웨이브를 하겠다, 란티오닌 결합 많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펌이 안 돼요. 모발 속에 들어가서 환원제가 활동을 해야 되는데, 란티오닌 결합은요, 그 펌제하고 반응을 안 해요. 그러면 이때는 뭐예요? 이제 나는 이제 이거 변형하고 싶은데 이 란티오닌 결합이 많이 형성돼서 환원제로 반응이 안 된다. 그때는 뭐예요? 그냥 이제 매직 상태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펌은 뭐예요? 미용사는 이제 모발 다루는 직업이잖아요. 웨이브를 했다가 스트레이트 또 했다가 드라이 했다가 이렇게 이제 변화를 주면서 고객님이 그때그때 마음에 다 이제 변하면서 우리가 그걸 시술해 주면서 대가를 받으면서 우리 미용사가 하는 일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어떤 란티오는 결합해서 뭐 이제 그 했다 그러면 란티오는 결합 많이 생겼다 그러면 이때 이 모발 다시 형태를 바꾸기 힘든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우리가 잘못된 시술을 재점검하면서 우리가 올바른 시술을 가자 이겁니다. 그래서 직펌이라는 건 어떤 원리로 한다? 모발 상태에 환원제와 알카리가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고온을 주니까 모발은 큐티클을 망가지고 안에 란티오는 결합이 많이 생긴다.
그리고 뭐요? 우리가 매직을 할 때 이제 습식 매직이라고 하잖아요. 그 환원제 있는 상태에서 지지면 어떻게 해요? 이 안에 또 직펌보다 더 심한 나한테 오는 결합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은 환원량도 세고 알카리도도 세요. 그래서 이 안에 더 큰 데미지를 준다. 큐티클에 뭐요? 더 큰 데미지를 준다. 직펌보다 더 세요. 더 큰 데미지 줘요. 왜냐면 직펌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직펌을 하니까 회사에서 뭐예요? 알카리도도 줄였겠죠. 그리고 뭐예요? 환원량도 줄였겠죠. 근데 매직을 할 때, 매직 스트레이트 할 때 그냥 센 약에다 고온을 했을 때 위험한 짓이에요. 열펌의 이제 직펌하고 연화펌 차이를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다면 꼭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